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김현자 람보 기사식당 대표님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 기사식당을 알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식당 맛있게 식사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
<laughs> 네, 예, 예, 네, 네, 예.
코로나19로 많이 힘든 상황인데도 이렇게 손님들이 맛있게 찾고 하고 이랬는데 비결이 뭔지, 예, 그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뭐, 비결은 다른 거 없고, 힘들 때 더 열심히 해가지고, 넓은 공간에서 이래 안락하게 해가지고, 공기 한 풍기 잘 시키고, 각자 개인 처리 잘 하면서 열심히 그냥 좋은 재료로 그냥 성실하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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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래도 이제 안에 그 통풍이 잘 되게 하고 이런 것도 늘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일거리가 많이 그 늘어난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많이 늘어났죠. 이제 조금 난방비도 저렴하게 하면서 같이 문을 열어놓고 환풍기를 잘 돌려야 되는 게 첫째는 구석구석이에요.
예. 그러니까요. 예.
저희들은 선풍기를 소음 없이 요즘에 좋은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.
음. 네.
그래서 구석구석에 놔두고 문을 오픈시켜 놓고 늘어놓으면서 에어컨을 돌려가지고 공기를 일찍 밀폐를 안 시켜요.
음. 네.
예, 오픈을 시켜갖고 다 공기 자체만 맑으면 아무런 그게 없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, 네, 저 하나의 아이디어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음. 그게 또 비결이시구나. 음. 예. 일단은 뭐 이렇게 이제 밝고 긍정적으로 이제 열심히 일하시는데 다른 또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어쨌든 마음을 비우고 열심히 하다가 보면 이래 좋은 결과가 오지 않겠나 싶은 마음으로 항상 긍정적으로 이래 욕심 없이 하셔야 되는 게 아니겠나 싶은데 힘은 많이 듭니다.
음. 음. 네.
<laughs> 네.
그래도 시민들을 위해서 코로나19 극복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.
구미 시민, 자영업 시민 여러분, 이 힘든 시기에 코로나19를 열심히 힘을 모아서 화이팅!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